안녕하세요, 얼스키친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마켓컬리 베스트 상품 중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 다섯 가지를 구매해봤습니다. 샐러드부터 도시락까지 다양한 제품 리뷰를 준비했으니 현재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켓컬리 다이어트 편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리뷰할 제품은 어게인리프레쉬의 새우 연어 샐러드입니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지만 판매 베스트 아이템 중 최상단에 위치해 있어 구매한 제품인데요. 보관기간은 이틀 정도고 신선한 야채와 소스가 따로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연어 샐러드는 로스팅 연어, 리코타 치즈, 케일로 만든 그린 페스토 드레싱과 야채가 팩에 동봉되어 있고, 야채에 동봉된 연어와 소스를 넣고 잘 섞어서 먹으면 되는 간편한 제품인데요. 다른 샐러드와 달리 연어 샐러드에는 리코타 치즈가 들어있어 고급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만 큐브 모양으로 된 연어가 여섯 개 정도밖에 들어있지 않아 조금 아쉬웠습니다. 새우 샐러드에는 익힌 새우살과 야채, 살사 소스 느낌의 토마토, 망고 오일 드레싱이 들어있습니다. 동봉된 새우살이 생각보다 꽤 많이 들어있었는데요. 새우 외에도 옥수수와 방울토마토, 블랙올리브가 들어있어서 조금 더 풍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동봉된 망고 오일 소스는 생각보다 익숙한 느낌의 소스였습니다. 연어 샐러드는 고급진 느낌이었고 새우 샐러드는 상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연어 샐러드는 연어와 리코타 치즈, 채소를 같이 곁들였을 때 맛의 완성도가 높은 느낌이었는데요. 리코타 치즈가 신의 한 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울토마토나 블랙올리브도 들어있어 맛이 풍성했는데요. 다만 연어 특유의 비린 냄새를 싫어하시는 분들에겐 추천하지 않습니다. 새우 샐러드는 연어 샐러드에 비해 조금 더 익숙한 맛이었는데요. 토마토 살사 느낌으로 빵을 곁들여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부담이 적어서 샐러드를 처음 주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고, 개인적으로 연어 샐러드가 조금 더 밖에서 사 먹는 샐러드 맛이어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 리뷰할 제품은 탄단지 가벼운 한식 도시락입니다. 도시락 한 판에 삼백 킬로칼로리대로 밥 한 공기 정도밖에 되지 않는 놀라운 제품인데요. 조리법 또한 간편해서 좋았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삼 분에서 삼 분 삼십 초만 돌리면 아주 간단하게 도시락이 완성됐는데요. 도시락 구성은 국내산 쌀로 만든 밥과 볶음김치, 메인 메뉴 세 가지가 들어있고, 그냥 쌀밥이 아닌 나물이 들어간 밥이어서 더 좋았던 제품입니다. 메인 메뉴인 서울식 불고기는 고기 외에 표고버섯과 당근이 들어있어 식감이 좋았지만 상대적으로 고기의 양이 조금 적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밥의 양이 반 공기 수준이라 도시락 한 판을 먹기엔 충분했습니다. 간은 다이어트 도시락 치곤 세 개 되어 있고 동봉된 볶음김치도 꽤 맛있었습니다. 달콤한 서울식 불고기와 짭짤한 볶음김치의 조화가 좋았던 제품입니다. 돈육 숯불구이에는 서울식 불고기와 다르게 밥 위에 계란말이가 올려져 있었는데요. 맛은 계란말이라기보단 훈제란에 가까웠습니다. 곤드레 나물밥과 분량 가득한 고기가 굉장히 잘 어울렸는데요. 돈육 숯불구이는 제육볶음이라기보단 기사식당 불백에 가까운 맛이었습니다. 다만 고기가 조금 잘게 잘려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무엇보다 칼로리가 낮고 맛도 꽤 좋아서 다이어트 중에 일반식이 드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또한 전자레인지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점심 도시락으로 드시거나 퇴근 후 저녁으로 간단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꽤나 만족해서 다른 제품도 구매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리뷰해볼 제품은 굽네 소스 닭가슴살입니다. 최근 여러 브랜드에서 소스 닭가슴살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칼로리가 꽤나 낮은 제품입니다. 조리법은 해동 후 전자레인지에 일 분, 냉동 상태에선 삼 분만 돌리면 되는 제품인데요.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 옮겨 담은 뒤 조리하면 됩니다. 간은 다른 소스 닭가슴살에 비해 조금 센 편이었고, 카레 제품의 경우 생각보다 이국적인 카레의 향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레드크림 커리는 은은하게 나는 카레의 향이 매력적인 제품이었고, 스파이시 커리의 경우엔 조금 더 인도 카레에 가까운 맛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간이 세서 그런지 닭가슴살 단독으로 먹기보단 밥 반찬으로 먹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도 카레를 좋아하시거나 크림 파스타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도전해볼 제품입니다. 네 번째 리뷰해볼 제품은 마이비밀 다이어트 도시락입니다. 마이비밀 다이어트 도시락도 앞서 소개해드린 도시락과 마찬가지로 전자레인지 조리가 가능한데요. 비닐을 벗기지 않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삼십 초에서 사 분 돌리면 되는 제품입니다. 카레 닭가슴살 도시락은 곡물밥과 볶음김치, 소스, 메인 메뉴인 닭가슴살이 들어있었는데요. 앞서 소개한 도시락과 구성, 칼로리 모두 비슷합니다. 두부처럼 생긴 카레 닭가슴살은 간이 굉장히 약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밥의 양은 반 공기 정도였고 국내산 곡물로 만든 씨앗 귀리밥의 식감도 좋았습니다. 다만 동봉된 우스타 소스와 카레 닭가슴살의 조화는 조금 아쉬웠는데요. 우스타 소스의 향이 강해 카레 닭가슴살의 맛이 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우스타 소스 대신 카레의 맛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카레 소스를 넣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박스테이크 도시락은 귀리채소밥과 함박스테이크, 우스타 소스, 파인애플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함박스테이크에 감자와 브로콜리도 들어있어 야채까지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동봉된 우스타 소스와 함박스테이크의 궁합도 좋고 꽤나 육향이 진하게 느껴져서 만족한 제품입니다. 또 편의점 도시락과 달리 함박스테이크가 퍽퍽하지 않고 촉촉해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파인애플 대신 함박스테이크 도시락에도 볶음김치를 넣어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따뜻한 파인애플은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리뷰 제품은 청정원 라이틀리 곤약 볶음밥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다이어트 제품 중 칼로리가 가장 낮은 제품인데요. 칼로리가 밥 반 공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조리법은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 옮겨 담은 뒤 전자레인지에 사 분 돌리면 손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곤약이 들어있어 칼로리를 낮춘 제품인데 먹었을 때 따로 곤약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다만 볶음밥이라기보단 리조또 같은 식감에 가까웠습니다. 포장지엔 불고기 소스 맛이 느껴진다고 되어 있었는데 제가 느끼기엔 소고기 뭇국에 밥을 자작하게 말아서 먹는 것 같았습니다. 충분히 맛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식감이 눅눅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대신 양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 밥 한 공기 수준으로 많았고 맛도 나름 괜찮아서 양이 조금 많으신 분들이 드시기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전자레인지 조리 외에도 후라이팬 조리가 가능한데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볶으면 조금 더 볶음밥 같은 식감이 되지 않을까 하고 볶아봤습니다. 매콤 해산물 볶음밥은 안에 꽤나 큰 새우 세네 마리가 들어있어 더욱 기대가 되었는데요. 조금 더 바삭한 식감을 만들기 위해 삼 분에서 사 분간 강불에서 볶았습니다. 겉모습은 베트남 음식점에서 파는 매콤 볶음밥과 꽤나 유사했는데요. 맛은 해산물의 향이 강하지 않은 살짝 매콤한 볶음밥이었고 후라이팬을 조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자레인지와 큰 차이가 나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소고기 볶음밥이 해산물 볶음밥보다 조금 더 괜찮다고 느껴졌습니다. 제 기준에는 조금 아쉬웠지만 다이어트 도시락보다 볶음밥 종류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마켓컬리 다이어트 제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켓컬리 베스트 아이템 중 다이어트 제품들을 골라서 리뷰해봤는데요. 영상 보시고 각자 취향에 맞는 제품 구매하셔서 다이어트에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맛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